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차차입니다. 자, 오늘은 음, 배틀 스타트 해볼게요. 방템은 요새 인기가 초반에 없기 때문에 가뿐히 먹을 수 있습니다. 어, 초반에 방템은 정말 좋습니다. 처음에 공템을 맞추기보다 방템을 먼저 맞춰주면은 어, 피 관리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어, 그런 템이죠. 일단 방템의 좋은 템으로는 태블망, 가고일, 어, 그리고 워모그 이 정도가 있겠네요. 자, 여기서는 아트록스 페어 사주고 어, 일 커 유닛 전부 다 사줄게요. 지금 이 상황만 보고 뭐를 간다, 뭐를 가겠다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어, 최대한 광범위하게 각을 봐주는 겁니다. 자, 이러면은 구원받은 자 어, 활성화 되죠? 일단 나쁘지 않고 여기서 다음 시너지 들어갈 거를 좀 생각해서 구매해주면 되는데 일단 여기 쪽은 이제 안 보죠? 이러면은 기사 다음에 들어갈 거 생각해서 기사를 봐준다? 아니면 정찰 때 들어갈 걸 생각해서 베인? 아니면 칼리스타 군단 받아줄 거 생각해서 칼리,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레벨업을 해줄게요. 레벨업 해주고 기사 시너지를 한 개 더 올려준다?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딱히 지금 베인 들어가서 정찰제, 정찰 때 들어간다 해서 막 덱이 막 그렇게 세지고 이런 건 아니어서 어, 글로벌 시너지인 기사 시너지를 받아준다? 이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악동덱. 여기 충분히 이기만 합니다. 자, 이겨주고. 자, 여기서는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었죠. 초반에 강한 템, 뭐 워모그도 정말 괜찮지만 태블망. 일단 이걸로 바로 빌드업 할게요. 당장 연승을 타고 있고, 음, 여기서는 딱히 뭐 사줄 건 없죠. 지금 이것만 해도 초반에 연승은 좀 이어나갈 수 있어요. 지금 다른 덱들을 보시면은 음, 저랑 비슷하거나 저보다 센 덱이 좀 몇 개 있긴 한데 어, 여기서는 매칭운이 좀 더 중요합니다. 지금 제가 reroll을 굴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여유가 없죠. 그래서 이거는 좀 운에 좀 맡겨야 된다. 이 말을 하고 싶네요. 자, 여기는 매칭운이 좋았네요. 여기는 그냥 딱 봐도 이긴 것 같고, 이러면은 제가 좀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벌 수 있죠. 자, 이 연승 좋습니다. 자, 레오나 붙은 거 좋고요. 음, 여기서도 음, 일단 레벨업은 해줄게요. 레벨업을 해주고 지금 이렇게 해서 아트록스가 메인이니까 아트록스를 좀 해준다? 아트록스를 위한 시너지를 맞춰준다? 뭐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는 음, 제가 봤을 때는 어, 신드라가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어, 보시면은 군단 넣고 정찰대 넣고 바루스 뭐 이런 거 시너지 받아줘도 되지 않냐 할 수 있는데, 신드라가 일단 좀 더 좋습니다. 채-, 초반에는 뭐 암살자가 있을 때도 잘 던져줄 수 있고 어, 꽤 나쁘지 않은 그런 챔피언으로 알고 있습니다. 보시면 그냥 이겼죠? 자, 좋습니다. 아, 일단 여기서는 쓸지 아니면은 뭐 갑옷, 가골각도 볼 수 있고 아니면 구인수 뭐 이런 각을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러면은 쓸지 먹고 구인수 처리해줄게요. 자, 일단 좋고, 어, 여기서 애쉬? 애쉬는 좀 다른데 이거는 들어가주면 굉장히 좋거든요. 애쉬로 바꿔줄게요. 그리고 템을 바루스한테 줄 거기 때문에 애쉬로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애쉬가 정찰대 효과도 받아주면서 이 친구가 씨씨기도 있기 때문에 후방 딜러진에서 좀 좋은 그런 걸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사연승 좋고, 여기서 신드라 바로 써줄 거 아니기 때문에 팔아줍니다. 딱히 신드라가 지금 중요한 건 아니죠. 와, 여기서 렐이 떠준다? 어, 이거 굉장히 큽니다. 음, 이거 레벨업 해주고 싶긴 한데 이런 식으로 한다? 이게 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지금 기사 시너지 받는 것보다 렐 단일로 써주는 게 좀 더 좋아 보여요. 그리고 렐은 이렇게 배치해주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는 기병대, 뭐 어둠의 인도자 이런 덱인데 근본이 없죠. 여기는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자, 세게 때렸고 이게 진짜 큽니다. 자, 여기서는 뭐 사줄 건 없고요. 일단 템을 좀 지켜볼게요. 여기서 템 떠줬으면 하는 거는 뭐 갑옷? 어, 그냥 갑옷만 떠줘도 좋아요. 왜냐면 바로, 어, 가고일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템 한번 봐볼게요. 자, 여기서 레벨업을 해줄게요. 일단 레벨업하고, 어, 그 이유에 대해서는 지금 저희가 당장 이길 수 있는 시너지긴 한데 지금 당장 넣어주겠죠? 이 노틸러스를 넣어주면은 기사에다가 철갑까지 풀어주는, 어, 지금 저, 너무 좋죠? 이렇게 해주고 렐은 메인 유닛의 좀 반대편, 시드가 이게 반대편 대각선으로 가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정손 처리 바로 해줄게요. 와, 여기는 악동 reroll deck인데, 어, 정말 잘 떴죠? 어, 지금 좀 세세요. 어, 정말 세신데 여기 레벨업 안 했으면 질 수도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는 갑옷을 먹어줄게요. 어, 이러면 너무 좋죠? 이러면은 바로 가고일 만들어주고 노틸러스 그리고 애쉬 사고 나서 바로 페어 준비해줄게요. 그리고 지금 럭스 딱히 바로 넣어줄 수는 없죠. 그래서 럭스는 이자로 봐주도록 할게요. 지금 육 권 받은 자를 받기 위해서 좀 가지고 있는다? 이거는 언제 벨코즈가 뜰지도 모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음, 그냥 안 받고 가는 게 좀 더 좋아요.
지금 시너지 굉장히 깔끔하기 때문에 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는 구원받은 자, 기사, 정찰대 덱. 저희가 조금 더 value가 높고 템도 저희가 좀 더 많이 줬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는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칠 연승 좋습니다. 근본 자체가 다르죠? 어, 지금 보시고, 아, 운이 좀 좋았다. 운이 좀 좋아서 이렇게 대, 가능한 거 아니냐. 아, 물론 운도 좀 따라줄 수 있습니다. 근데 레벨업을 좀 빠르게 했기 때문에 조금 더 높은 기물을 가져올 수 있었다. 뭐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겠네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팩트는 그냥 <laughs> 상황이 너무 좋다. 피관리가 너무 잘 되고 있다. 이게 팩트네요. 아, 여기는 요새 핫한 기병대 덱. 아, 요새 진짜 버프 먹고 좀 많이 좋아졌거든요. 그래도 여기도 이길만 합니다. 어, 딜러진이 좀 부족하기 때문이죠. 어, 탱 밸런스가 좀 딸립니다. 자, 팔 연승 좋아요. 자, 여기서는 솔직히 이제 재료템이 없잖아요. 그리고 탱 밸런스도 굉장히 잘 맞고, 여기서는 뭐 그냥 공템 먹어주는 게 베스트입니다. 어, 이러면은 그냥 씨지 먹어줄게요. 일단 팔아주고 이십팔 원. 음, 다음에 넣어줄 시너지가 있나? 딱히 없긴 하죠. 어, 좀 정찰해볼게요. 저희가 질만한 덱이 있는지. 이거 쓰레쉬 한 마리 들어가면 좀 좋을 것 같은데? 이십사 원? 이거 레벨업 쳐줍니다. 쓰레쉬 단위를 넣어줄게요. 지금 후방진에 어, 메인 딜러들이 있기 때문에 쓰레쉬 한 명 들어가는 거 정말 좋습니다. 자, 여기는 뭐 오악동, 어, 주문술사 덱. 어, 가-, 굉장히 세긴 한데 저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이깁니다. 지금 노틸러스 중요한 거 아니기 때문에 이자 봐줄게요. 어, 지금 보시면 어, 사 데미지, 오 데미지로 때릴 수 있는 거를 지금 운이 좋다면은 어, 일곱 명 다 살아서 그 데미지를 다, 어, 때릴 수 있기 때문에 레벨업 해주는 거에 대해서 그런 두려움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타이밍 강하지 후반에 가면 굉장히 약해지거든요. 근데 지금 타임 때 상대가 성장하기도 전에 세게 때려줌으로 인해서 상대가 성장할 타임을 뺏어준다? 이거 정말 큰 키포인트입니다. 자, 세게 때렸죠? 좋아요. 지금 이 등분이셨는데 진짜 세게 때렸어요. 자, 애쉬 이성 붙어주는 거 좋고, 어, 여기서 바루스만 좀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딜러진이 좀 모자란 느낌이어서. 자, 바루스 자연스럽게 붙었습니다. 이거 진짜 이 판은 좀 운이 좋네요. 이거는 그냥 바로 팔렉 가도 될 것 같아요. 지금 페어로 잡힌 게 쓰레쉬밖에 없기 때문에 reroll 기대값은 솔직히 별로 없고 붙을 건 다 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쓰레쉬를 쓰고 있는지 좀 잘 확인해서, 어, 좀 배치해주고, 음, 일단은 이렇게 가볼게요. 자, 여기는 reroll 오악동 덱. 저희가 훨씬 세기 때문에 여기는 적수가 안됩니다. 자, 이깁니다. 십일 연승 좋아요. 어, 지금 남들보다 돈도 많은 상태이고, 어, 그리고, 음, 그냥 상황이 다 좋네요. 여기서는 비에프 먹고 피바라기를 만들어준다? 음, 나쁘진 않습니다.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수은도 나쁘지 않고, 이거 그냥 비에프 만들고 피바라기 바로 만들어줄게요.
이십 원? 이것도 그냥 바로 레벨업 쳐줄게요. 그리고 아이번하게 넣어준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질 것 같으면 그때 피바라기를 넣어줄게요. 자, 지금 남들보다 돈이 많죠? 어, 돈을 많이 썼는데 왜 돈이 많냐? 저희가 연승을 계속 이어왔기 때문에 이자를, 어, 손해보는 이자가 없었다. 뭐, 이 삼십 원 이자, 이십 원 이자? 뭐 이런 거는 못 받았지만 연승 이자를 탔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체력 관리도 잘 됐죠? 자, 이깁니다. 십이 연, 십이 연승. 어, 하이머딩거 이거 좋습니다. 어, 기사도 지금 이거를 받아주면은 실로까지 풀어지죠? 어, 페어긴 하지만 좀 아깝긴 하지만 팔아줍니다. 그리고 지금 기사, 철갑, 실록 이것보다 지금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삼 기사는 딱히 필요 없죠. 그리고 쓰레쉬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약간 이러한 툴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용족덱. 어, 굉장히 세 보이네요. 자, 십삼 연승 좋습니다. 어, 이거 타릭도 바로 써줄 거 아니기 때문에 팔아줘요. 어, 여기서는 장갑 뭐 이런 거 먹어주는 게 좀 좋아 보여요. 뭐 티모 먹어도 솔직히 나쁘지 않습니다. 이러면은 장갑 먹어줄게요. 음, 지금까지 빌드업 어려운 게 있었나요? 어, 그냥 보시면은, 어, 다음에 넣어질 시너지가 있다. 어, 이걸로 인해서 우리 덱이 좀 강해진다 할 때 그때 근거가 될 때 이자를 좀 봐주고, 아, 이 정도면 넣어도 되겠다 해서 레벨업 쳐준 것밖에 없습니다. 그것만으로 지금 팔 레벨 왔고 피가 지금 피 체력 관리가 정말 잘 됐죠? 이거는 복원 처리해줄게요. 여기는 뭐 리롤 악동덱 아까 그분이랑 좀 덱이 겹치네요. 여기도 저희가 충분히 이길만 합니다. 자, 십사 연승 좋습니다. 자, 일단 좋고, 음, 여기서 저희는 그냥 구렙 봐도 될 것 같아요. 뭐 맞는 한이 있더라도 그냥 구렙 봐서 거기서 밸류덱으로 꺾어볼게요. 제가 또 밸류덱을 <laughs> 좋아하는 것도 있고, 어, 지금 보시면은 남들이, 어, 강한 타임을 좀 뺏어줬기 때문에 성장을 잘 못하고 체력 관리를 정말 못했죠. 일단 이것만 해도 순방은 확정입니다. 어, 여기는 제가 배치를 실수했네요. 이거는 질 수도 있어요. 다이애나가, 어, 그래도 다이애나 좀 다른 데로 갔다. 어, 이러면 좀 좋은데 배치를 저희가 좀 잘못해가지고 이거는 질 수도 있었습니다. 자, 이깁니다. 이거는 운이 좋았네요. 자, 일단 십오 연승 좋고 레벨업 계속 찍어줄게요. 그리고 다음 턴에 레벨업을 한다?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당장 들어갈 유닛이 없기 때문에 레벨업 하는 거 조금 생각해볼게요. 자, 노틸러스 붙은 거 좋고 일단 뭐 삼십이 원 이 정도면은 레벨업 칠만 합니다. 레벨업 쳐주고 reroll 좀만 굴려볼게요. 뭐 삼철갑 어, 이러면은 이렇게 받아주는 게 좀 더 좋겠네요. 음, 여기서 얘가 조금 필요 없긴 한데 이러면 삼철갑에 이기사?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악동덱, reroll 악동인데 저희가 일단 value 차이부터가 심하기 때문에 질 수가 없습니다. 자, 이깁니다. 십육 연승. 와, 이게 케일이 떠주네요. 어, 이거 정말 좋아요. 음, 이러면은 reroll 조금만 더 돌려볼게요. 가렌, 킨드. 이러면은 음, 너네 빼주고 케일 그리고 킨드 들어가지고 조금만 더. 아, 뭐 안 떠주네. 이거 좀 아쉽지만 케일한테 템을 다 옮겨줄게요. 뭐 니코를 바로 써줬어도 됐겠지만은 지금 당장은 세기 때문에 그러진 않았습니다. 자, 이겼고 십칠 연승 좋습니다. 어, 킨드레드 붙은 거 정말 좋고요. 볼베? 지금 살, 삼철갑이 좀 의미가 있나? 지금 보시면은 에이디 덱보다는 에이피 덱이 좀 많죠? 철갑은 솔직히 의미 없는 것 같고 볼베 넣어주면서 시드 깎기 이런 전용으로 해줄게요. 음, 볼베 앞라인 넣어주고. 자, 이깁니다. 십팔 연승. 자, 지금 오 다시 삼인데 벌써 사람들이 다 죽을라 하시죠? 일단 좋습니다. 여기서 템은 뭘 먹어도 상관없어요. 어, 제가 보기에는 거학이 조금 더 솔깃한 것 같아서 거학을 먹도록 할게요. 자, 일단 reroll을 좀 더 굴려볼게요. 와, 이거 컸다. 음, 이것도 사고 싶은데. 이거 케일 이성 붙여주고 이거 이렇게 줄게요. 그리고 렐 딱히 중요한 건 아니어서, 아, 렐보다는 아이번이 조금 더 안 중요하겠다. 이렇게 할게요. 원래라면은 체력적 여유가 있어서 어, 그냥 돈 모아서 확실한 승리를 이끌어가도 되는데 이거 전승 우승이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돈을 아끼지 않고 써주고 있는 겁니다. 또 페어도 많고. 자, 이깁니다. 보내네요. 잘가. 자, 이거는 일 등 못하면 이상하죠? 그래서 reroll 한 번 더. 음, 아쉽습니다. 자, 이제 배치 조금 신경 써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분이 조금 무섭네요. 다른 분은 솔직히 무서울 건 없는데 여기 분만 좀 조심하도록 할게요. 지금, 지금 저 저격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안 바꾸네요. 어, 여기 분 안 만나고 다른 분 만났고, 여기는 어떻게 해도 저희가 이깁니다. 자, 이러면 보낸 것 같은데? 어, 안 보냈네. 까비? 아, 여기서 대천사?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 어, 대천사가 어, 스킬을 쓸 때마다 어, 주문력이 올라가는 그런 형태인데, 이거는 뭐 딩거를 주든 뭐 아이번 주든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아마 마지막 턴이 될 것 같아서 reroll 좀만 더 굴려볼게요. 어, 가렌 붙은 거 정말 크고, 볼베 킨드 필요 없고, 어, 하이머딩거? 이러면은 지금 렐보다는 하이머딩거, 그리고 하이머딩거한테 이성이 붙었으니까 템을 줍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이번? 그리고 여기 좀 위험해서 아 그냥 놓을까? 솔직히 어떻게 해도 질 것 같지가 않아서 배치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자, value 자체가 너무 다르기 때문에 상대가 안 되죠. 자, 너무 좋고 여기는 질 수가 없다. 자, 좋습니다. 잘 가고, 어, 마지막 일 대일인데 여기서 reroll 좀만 더 굴려볼게요. 음, 뭐가 안 떠졌지만 나쁘지 않고, 이거, 이거 빼주고 나서 신비술사 받아줄게요. 그 reroll 한 번 더. 한 번 더. 티모. 음, 피백 우승하고 싶어. 여기는 좀 이제 여기 위주로 배치해주면 되는데 K 끝으로 가도 되죠? 어, 배치 좀 실수가 있었는데 괜찮습니다. 요 가렌한테 템 다 주도록 할게요. 이러면 신비술사도 있기 때문에 상대한테 질 일은 진짜 없습니다. 그 스킬 타겟팅도 벨코즈가 저, 저기 쪽으로 어, 스킬 쓰기 때문에 무서울 거 하나도 없고, 킨드 궁 일단 너무 좋았고. 자, 이러면 피백 우승 해버렸네요. 와, 피백 우승 간만에 했는데? 야, 너무 좋다. 자, 오늘 이렇게 게임 마무리해볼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한번 빌드업 관련해서 어, 공략 영상이라고 해야 될까? 한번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어, 보시면 어땠나요? 어, 좀 중요한 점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어, 내가 강할 타임 때, 어, 레벨업을 해서 남들보다 또 좀 더 강하게 나가서 남들이 좀 세질 타임을 뺏어준다? 어, 그리고 저는 높은 코스트를 레벨업을 하면서, 어, 기물을 좀 빨리 가져와 준다. 뭐 이런 점이 있었고, 템 처리는 지금 당장 내 상황과 어울리는 템이 있으면 바로바로 만들어준다. 뭐 이런 점들이 좀 있었을 텐데, 음, 여러분들도 이 점을 좀 깨닫고, 어, 좀 플레이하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